에스케이티 어, 스마트폰이 아니라 본티 휴대폰에서 어, 안면 정액에 네 얼굴이 떴을 때 분명 따봉각에서 일했던 전 문수란 이름 어, 실상 맞아. 그 화상전화처럼 에, 내 앞에 콧수염으로 네가 헬로모터 헬로모터 내 방에 들어왔을 때 너는 네 자식관계랑 나랑 이미 억눌름 속에 갓방 따로따로 직무유행법 회귀하듯 너는 따봉각 그 날짜부터 나한테 이미 위성문화가 내 몸에 손탄 거 맞아. 그래서 내가 아깝지만 너를 산송인 승격을 얻어서 내 스스로 네 가게와 내가 머물렀던 그 자리가 영 시원찮아서 에스케이티 본관을 벼락 맞고 네 나짝 갔다가 분명 말하자면 니들이 배 타고 넘어온 섬짜리 같은 악명 높은 이민도 슬픈 조선족 그 대가족을 내려준 그 배짜리 그 발목에다 내 분명 헬로부터 에스케이티 기준치 용량 그대로 던진 적이 있어. 그래서 치매지만 내 그날로부터 대한민국 직책 멀리서 느끼하게 바라봤어. 알고 전문수란 이름으로 에스케이티에 내 번호를 타고 왜 넘나들지 내 시가가는 인품에다 놀았나 분명 원액 그지 하세요. 그리고 동약 인품 잘 들어. 거기에 실제 오염물질 전파 통과할 때 음억의 산업 안전 유괴상 번호 뜨듯이 거기다 다 버릴 때 실제 거기다 건물지태 상방 상반기 하반기 우울증이지만 나 실제 거기다가 토할 것 없이 버리고 전문수라는 이름으로 상직 그 자세를 잡아가며 지금까지 웃어봤어. 알고 개나 거리나 내 나라 대한민국 신분 자격이면 전부 다 나를 따라다닐 수 있다라고 볼 수는 없는 게 현실이야. 알고 내 본일을 누리던 날 분명 이주민 상이라도 좋아. 분명히 말하지만 이주민 치과 의사 옆에서나 봤던 그 여성을 실제로 내 처서 내가 잠자는 산북동에서 봤을 때 성격 장애 파워 생겼어. 그래서 그 이름도 유명한 월풍이 맞아. 알고 식사 전에 아름다운 미를 갖춘 당신의 자녀처럼 머나먼 세상 다시는 내 근처에 오지 않기를 기원해. 그게 사요나라요.